다 챙겨 넣어야 돼. 케이캣페어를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 받는 거를 앙큼하게 붙이는 걸 한 다음에 보면 이 부분에 스티커를 떼주세요. 어떻게? 어떻게? 이렇게. 그리고 이거를 붙여줍니다. 그래서 한 다음에 하얀색 부분이 보여지게, 아니 안 보여지게 이렇게 되면 돼요. 근데 제가 팔이 가늘어서 이렇게 많이 비었어요. 저랑 같이 온 애는 꽉 찼는데. 예쁘게, 귀엽게, 좀 더 앙큼하게. 아무튼 케이캣페어 잘 보겠습니다. 갈까요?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정말 규모가 엄청나게 큰 박람회였어요. 어, 작년에 제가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올해 가보니까 아, 진짜 크구나. 서울은 서울이구나. 진짜 듣, 듣도 보도 못한 제품도 많았고 또 새롭고 좋은 거 보면은 막 사주고 싶은 게 집사 마음이잖아요. 그래서 참 오늘 이걸 내가 다 어떻게 안 사고 갈 수 있지? 라는 걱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, 무엇보다도 이 박람회에서 가장 꽃은 아마도 이 무료 샘플 제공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이번에 무료 샘플을 받기 위해서 온갖 동네를 다 돌아다녔습니다. 제가 왜 빈 가방을 가져왔겠어요. <laughs>
네. 안녕하세요. 저 촬영해도 돼요?
아, 네, 촬영해도 돼요.
유튜브에 올릴 거라.
아, 고맙습니다.
너 찍어줄래?
응, 내가 찍어줄게.
테라겔이란 제품은 어, 사람용 유산균과 다르게 반려동물에 맞춰서 만든 피에이치 같은 것들을 딱 맞춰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. 특히 이제 많은 유산균들이 이제 분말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겔 유산균 형태로 만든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 동물들, 특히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들한테 되게 좋다고 해요. 심지어 이제 베이비용으로도 만들고 있다고 하네요. 분말 흡입을 할 경우에 위험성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, 먼저 유산균을 먹을 때 후각으로 먼저 인지하기 때문에 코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, 이게 이제 아이들이 기침을 하게 되거나 혹은 이제 심하게 될 경우에는 오연성 폐염을 유발할 수, 폐렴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런 점에서 이게 우리나라 최초로 무수분 겔 유산균을 만들었기 때문에 테라겔이 좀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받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이게 보면 분말 흡입을 할 수도 없고 또 이제 기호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츄르 먹을 것처럼 굉장히 잘 먹었었어요. 저희 집에서도. 특히 이제 이런 겔 제형의 유산균이 위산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, 오히려 아이들이 먹고 건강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내추럴 코어에 지금 에스엔에스 팔로우를 하면은 샘플을 준다고 해요. 채널 추가!
내추럴 코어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딱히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. 내추럴 코어는 이제 저도 한번 먹어본 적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좀 애들 기호성도 좋으면서 소화를 잘 시키는 제품으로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어요. 실제로 내추럴 코어에서 강조하는 걸 본다면 다섯 가지가 있는데 품질, 가공, 환경, 인증, 그리고 동물에 대한 열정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와닿은 거는 품질과 가공인 것 같아요. 실제로 네, 내추럴 코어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이제 씨앗 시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력을 철저하게 관리를 한다고 되어 있어요. 또한 교차오염 방지를 위해서 도로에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공장에서 생산이 되고요. 당연히 이제 사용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유기농 원료로 사용된다고 합니다. 가공 같은 것도 보면은 기호성을 고려하면서 또 이제 애들 소화를 잘 시키게 해준다고 해요. 실제로 저희 둘째 같은 경우에는 스트리트 출신이라 좀 장이 안 좋아요. 근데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소화를 잘 되게 만드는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. 동원에서 나온 뉴트리플랜도 있었어요. 사실 뉴트리플랜에서 나온 펫밀크는 제가 고양이들에게 되게 자주 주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. 기본적으로 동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참치도 좀 들어가 있고, 또 이제 워낙 그 고양이들은 물을 잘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 펫밀크를 통해서 수분 섭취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줬었고, 무엇보다도 소화를 너무 잘해요. 그리고 기호성도 굉장히 좋고, 만약에 물을 좀 많이 안 먹는 고양이다 싶으면은 펫밀크에다가 좀 소량의 물을 섞어서 줘도 아주 잘 먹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이번에 뉴트리플랜에서 나온 다른 제품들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. 보면은 습식사료도 있고 건식사료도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샘플을 통해 가지고 애들한테 먹여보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거 많이 느꼈었어요. 특히 참치 모양으로 생긴 거 있잖아요. 우리가 동원 참치하면 사실 참치 먼저 떠오르는 것처럼. 그래서 보면 흰살 참치와 멸치, 흰삼살치와 닭가슴살 등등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거 주면은 애들한테 건강도 좋고 또 건강, 이제 수분도 많이 섭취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습니다.
택배 발송. <laughs>
어? 캣닙 쿠션, 캣닙 쿠션, 캣닙 쿠션.